는데 안 찌는 체질 없더라.
<gasps>
계속 먹으니까 이십 킬로그램 쪄서 이젠 운동하면서 유지 중이다.
그러니까 이게 안 먹는 사람들이, 안 먹는 사람들이 왜 살을 안 찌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말하는 것만 봐도 그렇잖아요. 시리얼 누룽지가 밥이냐, 어, 그거, <laughs> 그거를 두 끼라고 칠 수 있냐 그러는데 어쨌든 이 약간 좀 살이 잘 안 붙는 사람들은 그 먹는 기준이 좀 달라서 그래. 일단 뭐 아침에 일어나서 젤리를 먹었어. 그럼 나는 한 끼를 먹은 거야. 아침에 일어나서 시리얼을 좀 주워 먹었어. 그럼 나는 한 끼를 먹은 거야. <laughs> 일단 입에다가 뭔가를 넣었으면 그게 한 끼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예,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래가지고 네. 이게 좀 기준이 좀 다른 것 같기는 해. 끼 불리기 뭐냐고? 아니 그 어쨌든 뭔가를 먹기는 먹었잖아. 물 마셔도 한 끼 아니야. 그건 마신 거니까. 그걸 뭔가를 먹진 않았고 배가 이렇게 부르진 않았으니까. 어쨌든 배가 조금 찼다. 그러면 그게 한 끼로 치긴 하는 듯? 아우. 하지만 먹었다는 마인드였어. 그치 그치. 먹기는 먹었죠? 초콜릿 먹으면 한 끼? 약간 초코바 같은 거 먹으면 한 끼긴 하지. 그치? 어느 정도 그 저작 운동이 있으면은 한 끼로 치는 것 같기는 해요. <laughs> 그 뭔가 저장 운동을 했고 내 위가 조금 어느 정도 그 운동을 하고 있다 하면은 그게 한 끼라고 치기는 하는 듯? 마시는 게 포함이 안 되는 거. 그치 그치. 제발 맛있는 거 먹어. <laughs> 나 맛있는 거 잘 먹어. 나, 나 맛있는 거 잘 먹는데 왜, 왜 못 먹는 거라고 생각을 하지? 저 나름 그래도 오늘 누룽지도 먹고, 어? 그 시리얼도 먹고 잘 먹었습니다. 그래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햇반 큰 거 한 개 켜만 가능한가요?
자,
우리 집 강아지도 개껌 하나 먹는다고 밥 먹었다고 안 친다.
저는 <laughs> 강아지에 비교하는데 저는 햇반을 큰 거를 다 못 먹어서 저는 보통 그 일부러 작은 걸로 사다 놔요.
자. 오늘부터 에리스 식단 실천한다.
그 햇반 작은 공기 있거든요. 오뚜기 밥도 작은 공기, 뭐 작은 컵 이렇게 해가지고 판단 말이에요. 그래서 작은 거 정도는 먹어요. 그 정도는, 그 정도는 먹는 듯? 어차피 큰 거 사봤자 제가 큰 걸 다 못 먹어가지고 두 개가 한 세트 아니요? <laughs> 잘 먹으니까 보기 좋네. 아, 이백십이 기본이고 작은 게 백이십 정도예요? 아, 한 반절 정도 되는구나. 아야. 어, 그래서 그, 그 정도? 그 정도 그냥, 그냥 작은 공기로 하나 먹으면은 딱 그냥 배가 빵빵하다. 배 많이 부르다 하는 것 같아. 아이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방종하고 요아정이라도 먹어야겠네, 이거. <laughs> 먹, 먹어야겠네. 아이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소중한 여러분들의 그 식사 지원비 고맙습니다. 맛있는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백이십 그램?
감사합니다. 밥알이 몇 개고 이러네.
밥알이 몇 개고?
반찬을 많이 먹는 거예요. 나는 밥을 좋아해요. 저는 반찬 없이 그냥 쌀밥을 너무 좋아해서 밥만 그냥 퍼먹을 때도 많았다니까요. 밥, 밥만 그냥 그 예전 괴담 중에 하나가 이제 그냥 엄마 아빠랑 같이 있는데 밥 차려달라고 하긴 귀찮고 내가 해먹기도 싫고 해가지고 그냥 밥솥에서 그, 예, 숟가락으로 밥 그냥 한 움큼 퍼가지고 입안에 왕 넣어버리고 그냥 누워서 이렇게 소파에서 음냠냠냠냠 음냠냠냠 음냠냠냠냠 맛있다 음냠 이러고 예, 이러고 계속 퍼먹다가 아빠한테 들켜가지고 아빠 뭐 에리스야 반찬이라도 해줄까?
캬! 노화정이라고? 그냥 밥이니 먹어.
뭐 후라이라도 해줄까? 라고 말하신 적은 있기는 합니다. 예, 저는 누워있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예, 그냥 그냥 밥 먹는 게 그냥 너무 좋다. 그냥, 그냥 쌀밥이 나는 너무 좋다. 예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